지워없앰 경. 마지막 니까야 팔 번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사와띠에서 제따숲에 아나타핀디카 원림에 머무셨다. 그때 마하쭌다 존자는 해거름에 낮 동안에 홀로 앉음에서 일어나 세존께 다가갔다. 가서는 세존께 절을 올리고 한 곁에 앉았다. 한 곁에 앉은 마하쭌다 존자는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여러 가지 견해들이 세상에 일어납니다. 그런 것들은 자아에 대한 이론과 연관되어 있거나 세상에 대한 이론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세존이시여, 이제 막 마음에 잡돌이하는 비구에게도 이런 견해들이 제거되고 이런 견해들이 완전히 버려집니까? 쭌다여, 참으로 여러 가지 견해들이 세상에 일어난다. 그런 것은 자아에 대한 주장과 연결되어 있거나 세상에 대한 주장과 연결되어 있다. 그러나 이러한 견해들이 어디서 일어나고 어디서 잠재해 있고 어디서 움직이더라도 이것은 내 것이 아니요, 이것은 내가 아니며 이것은 나의 자아가 아니다라고 있는 그대로 바른 통찰지로 보는 자에게 이러한 견해들이 제거되고 이러한 견해들이 완전히 버려진다.
쭌다여, 예를 들면 평탄하지 못한 길과 그것을 피하기 위해 다른 평탄한 길이 있고 또한 평탄하지 못한 여울목과 그것을 피하기 위해 다른 평탄한 여울목이 있는 것과 같이 상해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상해하지 않음이 있다. 살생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살생하지 않음이 있다. 주지 않은 것을 가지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주지 않은 것을 가지지 않음이 있다. 청정범행을 지키지 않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청정범행이 있다. 거짓말을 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거짓말을 하지 않음이 있다. 중상모략을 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중상모략을 하지 않음이 있다. 욕설을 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욕설을 하지 않음이 있다. 잡담을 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잡담하지 않음이 있다. 탐욕스러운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탐욕스럽지 않음이 있다. 악의를 품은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악의를 품지 않음이 있다. 그릇된 견해를 가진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바른 견해가 있다. 그릇된 사유를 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바른 사유가 있다. 그릇된 말을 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바른 말이 있다. 그릇된 행위를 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바른 행위가 있다. 그릇된 생계를 영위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바른 생계가 있다. 그릇된 정진을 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바른 정진이 있다.
그릇된 마음 챙김을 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바른 마음 챙김이 있다. 그릇된 삼매를 가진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바른 삼매가 있다. 그릇된 지혜를 가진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바른 지혜가 있다. 그릇된 해탈을 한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바른 해탈이 있다. 해태와 혼침에 빠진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해태와 혼침 없음이 있다. 들뜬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들뜨지 않음이 있다. 의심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의심을 건넘이 있다. 분노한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분노하지 않음이 있다. 적의를 품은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적이 없음이 있다. 모욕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모욕하지 않음이 있다. 얕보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얕보지 않음이 있다. 질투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질투하지 않음이 있다. 인색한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인색하지 않음이 있다. 속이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속이지 않음이 있다. 사기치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사기치지 않음이 있다. 완고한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완고하지 않음이 있다. 거만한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거만하지 않음이 있다.
훈도하기 어려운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잘 훈도됨이 있다. 나쁜 도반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좋은 도반됨이 있다. 방일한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불방일이 있다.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믿음이 있다. 양심 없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양심이 있다. 수치심 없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수치심이 있다. 적게 배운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많이 배움이 있다. 게으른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불굴의 정진력이 있다. 마음챙김을 놓아버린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마음챙김의 확립이 있다. 통찰지가 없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건너기 위해서 통찰지를 구족함이 있다. 자기 견해를 고수하고 굳게 거머쥐어 그것을 쉽게 놓아버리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 자기 견해를 고수하지 않음과 굳게 거머쥐지 않아 그것을 힘들이지 않고 놓아버림이 있다.